Hi everyone, welcome back to class. 설리번과 헬렌켈러 영어 교실에 오신 것을 네, 환영합니다. 저는 강사 네, 다빈치 조입니다. 우리가 일 강에서는 어, 어머니의 품속에서 네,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의 언어 습득 사 단계의 내용을 살펴봤고요. 이 강에서는 어머니의 자장가 소리는 말의 구조를 이해시키는 문법이라고 하는 그 내용 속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보어, 네, 형용사, 부사, 네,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인 명사인 구의 의미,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절의 의미로 하나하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즉 뭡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오늘은 제삼 강에서는 문장 속에 네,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는 큰 소리로 불러줄 때 창의력, 집중력, 사고력으로 깨어나는 그런 모습을 한번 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 새로운 생각을 집중력, 한가운데 모으는 그런 힘을 통해서 사고력, 내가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뭐예요? 언어의 힘으로 발전시켜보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언어를 그냥 몇 가지 배우기보다는 이러한 것을 구체적이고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그런 훈련을 통해서 어, 나의 잠든 영혼을 한번 깨어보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설리번 선생님이 헬렌 켈러의 영, 영혼을 깨우듯이 말입니다. 저는 헬렌 켈러를 장애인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거대한 우주의 침묵이라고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 거대한 우주의 침묵을 설리번 선생님은 바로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의 사랑으로 불러내서 뭡니까? 그 침묵을 이제 열게 되는 거죠. 우리 스티브 잡스가 친구에게 이런 또 제안을 합니다. 야, 나와 함께 세상을 한번 바꿔보지 않겠느냐고요. 저는 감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강사 다빈치 조와 영어 천재의 그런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그 천재가 되는 것은 바로 품사의 배열 법칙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이거 영어로 a part of speech거든요. A part of speech. 즉 언어의 모양, 말의 모양인데 더욱 놀라운 것은요, 한자도 똑같아요. 모양품, 말씀사. 즉 말의 모양, 어순이 같은 거죠. 그래서 한자와 영어의 그 파자하는 방법은 똑같은 걸 우리가 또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러한 내용이 들어가는데 어, 문장의 중심이 되고 사람의 심장 역할을 하는 것을 저는 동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빨간 색깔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이 동사는 우리말에 다자로 끝난 것만이 동사의 의미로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이 동사가 사물의 동작과 상태로 표현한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 이 사물이 네, 이 사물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 바로 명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명사의 동작과 상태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동사죠. 결국은 뭡니까? 동사는 양쪽에 명사를 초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관계를 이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놀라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명사, 동사가 이제 앞에 명사, 동사 뒤에 명사를 초대하는 거죠. 앞에 있는 명사를 일컬어서 우리는 전 시간에 뭐라고 배웠습니까? 주어라고 배웠죠. 또 동사 뒤에 명사는 목적어 또는 보어라고 하는 이런 또 우리가 이제 내용을 살펴봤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주어, 목적어 또는 보어 그러면 반사적으로 명사가 떠올라야 되고요. 또 명사 그러면 또 뭡니까? 주어, 목적어 또는 보어가 동시에 떠올라 줘야만이 우리가 언어의 그 의미를 이해하는데 굉장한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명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얘는 이름명 말씀사인데, 네, 저녁성 입구예요. 즉 우리가 성 안으로 저녁에 들어갈 때는 호패라고 하는 자기 이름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아요. 그래서 얘가 name에서 파생된 것이 바로 noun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어, 이름을 갖게 된 거죠. 자, 이 주어가 될 수 있는 조건을 저는 이렇게 살펴봤어요. 명사에 느는 이가라고 하는 토시가 붙게 되면 얘는 이 문장의 뭐예요? 주어가 되는 거죠. 즉 문장을 이끄는 어, 리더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요. 명사 그러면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고물추 집보라고 하는 것이요. 네, 즉 고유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는 바로 뭐예요? 셀 수 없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셀 수가 없으니까 얘는 당연히 뭐예요? 단수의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 바로 고물추에 대한 의미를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또 여기 집보는 뭡니까? 집합명사, 보통명사. 즉 집합명사와 보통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로서 얘는 단수와 네, 복수의 두 가지 개념을 함께 갖고 있는 것이 명사의 특징이죠. 그러면 영어에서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명사를 만났을 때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 네, 고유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 즉 고물추 같은 경우는요, 네, 단수로 표현이 되고요. 또 집합명사, 보통명사는요, 셀 수 있는 명사로서 단수와 복수를 반드시 뭐예요? 떠올려야 되는 거죠. 그 표현 방법으로 a나 an이라고 하는 부정관사와 the라고 하는 정관사의 두 가지 이름을 우리는 이제 또 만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네, 이 명사가 돌아가서 네, 목적어 또는 보어에 있는 이 명사를 보니까 네, 여기 이제 아, 격이라고 하는 또 이제 한자를 만나게 됩니다. 격시 격이에요. 즉 사람처럼 네, 인격을 부여하는 그것이 바로 뭡니까? 명사의 그 중요한 어, 대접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에 있는 주어를 주격이라고도 하고 또 목적어를 목적격이라고 하고 보어를 보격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 있습니다. 주격 대명사, 소유격 대명사, 목적격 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네, 소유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런 용어들은 바로 이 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때 훨씬 더 네, 영어의 공부를 공부하는 학습에 좋은 효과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제 보세요. 네, 이 명사의 애간장을 녹이는 게 누군가 봤더니 바로 형용사라고 하는 거죠. 네, 모양형, 얼굴형, 말씀사. 즉 말씀의 모양이 얼굴에 표현되는 것이 바로 형용사라고 하는 거죠. 이 형용사는 또 제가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희로애락이라고. 네, 우리의 인생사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뭡니까? 형용사죠. 이 형용사라고 하는 내용을 살펴보니까 또 마찬가지예요. 사물의 성질과 상태를 표현하는데 이 사물은 바로 뭡니까? 명사를 표현하는 거죠. 즉 명사의 성질과 상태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형용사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명사, 이 명사의 애간장 녹이는 이 형용사의 역할을 저는 이런 단어로, 이런 문장으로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전라도 사람들은요, 자녀들이 속을 썩이게 되면 그냥 나오는 아주 재미있는 말이 썩을 놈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네. 썩을 형용사, 또 놈, 명사. 우리가 그 영화에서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나오는 그 영화에 네, 나쁜 사람, 추악한 사람, 좋은 사람 똑같은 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명사의 애간장을 녹이는 것은 바로 형용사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이 둘은 항상 뭐예요? 상생 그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또 이 형용사를 뭡니까? 또 불질르는 것이 누군가 봤더니 바로 부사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형용사의 그 뭡니까? 상, 성질과 상태의 의미를 이 부사가 더욱더 불을 지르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전라, 전라도 말 표현 중에 어, 잘라버려? 네. 잘난 사람을 또리는 그렇게 이제 어, 부사와 형용사의 만남 관계. 네. 부사가 형용사를 꾸밀 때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표현 방법으로 제가 네, 또 어, 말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버금부 말씀사, 즉 두 번째 간다는 그런 의미로서 얘는 영어로 또 뭡니까? adverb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 adverb라고 하는 그 표현 속에 이미 뭡니까? 동사의 의미를 네, 뜻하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서 이 동사를 직접 꾸미는 게 누군가 봤더니 바로 부사라는 거죠. 또 이 부사를 꾸미는 게 네, 바로 또 뭡니까? 또 다른 부사의 의미. 여기까지가 바로 네, 품사의 배열 법칙, 즉 a part of speech라고 하는 이런 내용을 저는 네, 여러 가지 공부를 해보면서 나름대로 제가 만들어낸 그런 네, 법칙이 되겠습니다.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바로 이렇습니다. 네, 여기 예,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네, 정원에 있는 아름다운 꽃이라고 하는 우리말 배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꽃으로 끝났어요.
이 꽃은 보니까 얘가 바로 뭡니까? 명사가 되겠습니다. 이 명사를 중심으로 해서 앞에는 형용사고요. 뒤에는 형용사구가 오는 것이 우리말 영어, 우리말과 영어의 어, 배열 법칙에서 얻어낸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꽃이라고 하는 명사를 중심에 놓고 앞에 아름다운, 뒤에는 뭡니까? 정원에 있는 이런 형용사구를 만들어냈어요. flower이 됐고 앞에 뭡니까? beautiful, 또 앞에 a가 붙었어요. 여기 a가 붙은 이유를 살펴보니까 flower 얘가 뭡니까? 바로 셀 수 있는 명사, 보통 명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되는 우리가 이런 의미를 이해할 때 훨씬 더 효과적인 걸 우리가 이제 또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a beautiful flower in the garden이 되는 거죠. 얘를 살펴보면은요, 정원에 있는 꽃, 아름다운 꽃 두 번 중복이 되지만 순서적으로 뭐예요? 정원에 있는 아름다운 꽃. 이 배열 법칙 하나를 정해서 연습을 해 놓으시면 네, 긴 문장이 나올 때마다 내가 순발력 있게 언어의 의미를 표현할 수 있고 speaking할 수 있는 그런 걸 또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여기 소음에 매우 민감한 이런 이제 또 문장을 우리가 또 살펴봤어요. 얘는요, 민감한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중심으로 했을 때 앞에 꾸미는 게 누굽니까? 부사 아니겠습니까? 뒤에는 또 뭐예요? 부사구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민감한 형용사의 앞에 매우가 됐고 뒤에 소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Sensitive, very to noise인데 결국 뭡니까? Very sensitive to noise가 돼서 네, 매우 뭡니까? 네, 소음에 민감한이라고 하는 이런 배열의 의미를 살펴서 내 거로 만들 때 영어에 훨씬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아침에 매우 일찍이라고 하는 이런 문장의 꼴을 살펴봤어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네, 일찍이라고 하는 부사를 중심으로 놨을 때는 앞에 부사가 됐고 뒤에는 뭡니까? 부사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네, early라고 하는 부사를 중심으로 해서 앞에는 very, 또 뒤에는 뭡니까? In the morning 이런 사용을 이제 의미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very early in the morning. 자, 우리가 이제 이 삼 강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가 하나가 돼서 네, 내가 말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뭡니까? 창의력, 집중력, 사고력을 키워낼 수 있는 이 키워드가 우리가 언어를 몇 마디 배우는 것보다는 훨씬 더 큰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요, 문장의 중심이 되고 사람의 심장 역할을 하는 이 동사는 양쪽에 항상 뭡니까? 명사를 초대한다는 거예요. 앞에 있는 명사를 우리가 주어라고 표현하고 동사 뒤에 명사는 뭡니까? 목적어 또는 보어가 될 수 있는 거죠. 즉, 어떤 동사에 의해서 목적어의 명사가 되는지, 어떤 동사에 의해서 보어의 명사가 되는지는 이제 제가 사 강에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때 사 강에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만나시게 되잖아요. 영어가 훨씬 더 쉬워지는 그런 걸 이제 뭡니까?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명사는 뭡니까? 격이 있어서, 네, 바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갈 수 있어요. 저는 이 내용을요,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그러면 형용사 부사는 저 자리에 왜 못 가니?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격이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격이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명사의 애간장을 녹이는 뭡니까? 형용사가 항상 뭐예요? 뒤따라오고요. 또 이 형용사를 불지르는 게 누굽니까? 부사의 역할이에요. 또 이 부사는 자신 속에 뭡니까? 동사의 의미를 살필 수 있는, 호흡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부사이기 때문에 동사를 직접 꾸미고요. 이 부사를 또 다른 부사가 와서 꾸며서 만들어진 이 내용, 요것만 이 삼 강에서 완전히 소화를 하신다 그러면 사 강에서는요, 영어가 글자 그대로 뭡니까? 너무너무 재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 강, 이 강, 삼 강 각 특징적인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사 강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제 사 강에서는요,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인 명사, 보어인 명-, 이제 명사를 만날 때 그 영어의 지평이 뭐예요? 완전히 다르게 열려질 겁니다. 네, 오늘은 제 삼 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